사람. 그래, 잘하고 좀 버려줄 사람.
이게 무슨 소리야?
가서 처치해.
별 소리야 다 들리네.
너는 너는 유인원이라 좀 익숙하지 않아?
어?
전혀.
아파. 어?
여기야. 더 잘 숨었어야지.
왜 투척을 해?
이건 잡고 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?
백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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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십사.
어, 에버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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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버리다.
오오오오. 가보자. 오오오 가보자. 일단 나 연막 쳐야 돼. 오오오오.
저리 꺼져. 폭탄 받아.
요이. 뭐야? 개 잘랐잖아 뭐야?
여기야. 여기야. 수류탄!
<laughs> 이상한 소리 나요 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씨.
아, 잠깐만. 뚝파. 낙하했나? 어, 사이트 발소리. 아, 우린가? 나이스.